제가 결혼 그렇게 쉽게 해주지 않을 거거든요. 안녕. 아직 터져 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저희는 지금 집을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넌 좋겠다.
네?
나랑 같이 살아서.
맞지?
결혼은 아니고요. 제가 결혼은 그렇게 쉽게 해주지 않을 거거든요. 결혼 전에 뭐랄까 면접이랄까? 2년 동안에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집을 알아보고 있어요. 근데 너무 어려워. 여러분.
여러분 아시죠? 90% 이상 확정된 건데.
아니요? 야, 너 되게 착각 심하다. <laughs> 어이없어. 야, 나는 지금 한 30%도 마음에 안 찼어. 2년 동안 어떻게 하는지 보고 결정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둬. 그리고 제가 이 전에는 뭔가 그 동네를 정말 적나라하게 공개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안 하는 게 좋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동네는 공개를 하지 않겠지만 서울 어딘가에 작은 보금자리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물론 저희 집은 아니고요. <laughs> 아, 작은 보금자리를 빌리려고 합니다.
그지?
어딜 빌릴까 알아보고 있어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빌리러 다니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네. 저기요, 결혼 90% 확정됐다고 착각 좀 하지 마세요.
네.
아시겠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주소 좀.
주소, 아, 미안. 두 번째 집, not bad. 100점 만점에 몇 점이었어? 나 65.
70.
나 70점 하려다 65 했는데.
나도 사실 나 60이랑 70 사이 되게 고민 많이 하더라.
그냥 65.
응.
두 번째 집 65.
평이 넓어서.
아, 근데 우리 수압이나 그런 걸 못 봤어. 오빠, 이거 뭐 먹어야 되지? 수압 체크하고, 뭐 새는지 이런 거 물어보고, 또?
그지? 그 다음에 그거지.
채광.
겨울에 춥냐.
겨울이 춥냐? 겨울 뭐 옷 따뜻하게 입어야지.
여름에 난방이나 이런 거 돌아가는데도 우풍이 심한 데거나 그런 데들이 있으니까.
아, 그런 거 어떠냐고 물어봐야 되는구나.
응, 그 정도만.
그거만 보면 되나? 아, 이거 좀 적어놓고 올걸. 지금 몇 시예요, 혹시 시간이? 채광 좀 보려고요.
여기 살면 애기 태어나가지고 중학교 초등학교 갈 때까지 살아야 돼. <laughs> 여기 살면 방이 두 개가 다 커가지고 뭐 애기 낳아요. 집이 좁아요. 큰 데로 가야 돼요. 안 해도 돼.
아,
여기 초등학교 갈 때까지 살아야 돼.
엄청 부었어. 나 진짜 지금 진짜 덩어리 같은데 그냥 하나에? 왜 이렇게 부었지? 어제 짜게 먹어서 그런가? 근데 그래도 이렇게 부을 수 있나 사람이? 오빠는 잘 모르고 하는 거지.
<laughs> 아, 어제는 집 보다가 너무 집중하는 바람에 다 브이로그를 못 찍었어요. 뭐 어쨌든 어제 좀 괜찮았던 집에 오빠가 실측을 하러 왔습니다. 준비됐나?
I'm ready.
지금 보고 있는 집에 와서 오빠가 실측을 하고 있습니다. 가구를 어떻게 놓을지 레이아웃을 이분이 짜실 것 같아요. 꼼꼼하게 하란 말이야, 꼼꼼하게.
네.
내가 보기 221. 222.
맞아.
뒷모습만 보네요. <laughs> 내가 바로 여기 있는데.
300.
<laughs>
내가 주방을 저기서 할 테니까 이렇게 잡고 여기 사이즈만 불러주면 여기다 위에다 적어. 알았지?
못 따라잡았어.
내가 적으라면 적으면 돼. 가만히 있어 그냥.
아, 여기구나.
4010.
여기?
여기 여기 4010. <laughs> 저희는 이제 집 구경 다 마치고 밥 먹으러 갑니다. 오늘 진주씨, 윤배씨 생신기념 가족 식사하기로.
진주씨. 아, 진주씨랑 윤배씨 두 분 다 생신이신가?
비슷해.
아, 나는 진주씨만 <laughs> 생각하고 있었어.
아니야, 진주씨, 윤배씨 둘 다.
아, 윤배씨 죄송해요. <laughs> 저는 진주씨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형한테 주기로 한 선물 그냥 윤배씨한테 주면 윤배씨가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 아, 왜요? 윤배씨 좋아해요.
화장품이어서. 근데 윤배씨는 내가 주는 건 다 드리는 건 다 좋아하실 거예요.
맞아.
그치?
윤배씨는 그냥 새벽이를 좋아해.
아, 진짜? 나 오늘 또 윤배씨한테 맛있는 거 많이 얻어먹어야지. 와, 진짜 <laughs> 지프 진짜 엄청 흔들리는 거 장난 아니지? 와, 진짜 승차감 최악.
얘 들어.
아, 맞다. 아, 미안해. 난 그래도 네가 예뻐서 좋아, 지프. 축하합니다.
아, 이 노래 좀 안 해야겠어. 이 올드한 노래. 그치? 요즘 노래로 해야겠어. 딴딴딴딴딴딴 딴딴딴.
진짜 그 정도?
안 내려와.
민건이가 형아랑 얼마나 놀고 싶어.
나는 그래서 쇼핑이 되게 빨리 끝나. 나는 한 15분, 20분이면 끝나. 그래서 얘 따라다니는 거 힘들어.
저 똑같아요, 오빠. 진짜 신기하죠? 그러니까
몇 번 돌고.
나는 정해놓고 가거든.
사랑하는 아버지 엄마 생신 축하합니다.
네, 다음 스케줄.
젤라네 부부를 만나러 갑니다.
네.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잖아, 진짜. 오빠.
이거 봐. 말도 안 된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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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깜찍하다, 정말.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워. 너무 깜찍해.
아, 그래?
줄기! 아씨, 너무 귀여워.
이거 라인은 기모예요.
지금은 또 덥겠다.
그러네.
아, 이거 좋아. 민건이가 고른 거. 입은 거 보니까 진짜 진짜 많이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아니, 애기 옷에 왜 이렇게 욕심이 많으세요?
나는 알록달록한 게 좋아, 애기. <laughs> 아니, 로아가 내 조카라고 생각하고.
그래, 애기는 좀 알록달록한 거 많이 입으니까. 저희 어제 혁이 생일이라 그래서 케이크도 사러 왔어요. 이거 좋아.
어때?
이거 <laughs> 딱이지, 이거다.
그치? 이거다.
이거 하나 달라고.
이거 주세요. 저희는 이제 젤라 집으로 갑니다.
선물 구입 완료. <laughs> 가자.
여보, 오랜만에 백화점 오니까 재밌다.
응? 응. 응. <laughs> 맞아.
그치?
집에만 있다가.
맞아.
사람이 많이 없긴 하다, 그치?
그니까.
진짜.
젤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로아님께서 중요한 순간이야.
똥 싸고 있어.
아, 그래요?
아,
누나 더 이뻐진 것 같은데?
아, 머리 붙이고 가는 거야.
야, 야, 됐고. 자, 빨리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아, 여기 어제 혁이 생일이어서.
아, 그냥 옷이지.
그리고 이거 애기 선물. 옷 샀어.
감동.
<laughs> 뭐지?
손 씻을래.
안녕하세요.
손 씻고. 손 씻자, 오빠 우리.
내 거예요?
안녕하세요.
조카.
왜 이렇게 민건이를 뚫어져?
조카 나 너무 좋아하는데? 나 봐봐. 봐봐, 나 봐봐.
어머, 민건이 엄청 쳐다봐.
조카, 조카.
아니, 우리 집
오빠, 왜 잘하나? 뭐야? 있는 거 아니야?
로아.
로아 좋아. 로아 안녕.
로아.
로아, 로아.
우리 로아 타니까 뭐 위험하진 않는데.
가을이도 왔어요. 가을이도 왔어요. 야, 근데 가을이도 민건이 진짜 떨어져라 쳐다본다. 짠, 밥 먹으러 왔어요. 우리 아가를 키우는 부부들을 위한 몸보신 메뉴. 몸보신 메뉴를 먹으러 왔습니다. 따라단.
근데 애기 있으면은 밥 먹는 게 진짜 힘들어. 마음 편히 밥 먹는 게.
아, 그래? 그럴 것 같아. 우리가 맡아줄까? 그것도 마음 불편하겠지?
다들 애기들 듣고 막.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혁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었어?
아, 빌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래. 알겠지?
감사합니다.
우리 쌀빵 가가지고 별똥별 봤거든. 코로나 없어지라.
부부젤라 화이팅!
코로나 없어지라.
부부젤라 화이팅!
화이팅!
준나주 화이팅!
성격 근데 좋아.
진짜 좋아요. 진짜 키우기 쉬운 애기야.
근데 원래 오늘도 나가서 이렇게까지 운 적이 없었는데.
야, 로아 뒤통수 장난 아니다.
완전 예쁘죠?
응.
볼래.
아니, 이거 살짝 싹 봤는데.
완전 예쁘지?
너무 예쁘다 진짜.
지단 뒤통수에 지단.
그니까.
지단 뒤통수라니 딸내미야.
이거 막 굴렸어? 아니 그 베개가
지단 알아요, 누나?
아니.
아니야. 있었나봐 오빠 부끄러워하는
네.
없을 때. 우리 기준아. 그건 넣을 거세요? <laughs> 그래서 그건 넣을 것인지.
아직 터져 있어.
아, 누나 좀 끄세요. 그럼 이런 얘기 나오면.